너무 놀라가지고서 뭐 싹 다 뇌진탕 걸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방글방글 한유미입니다. 오늘 주제는 탈북민들이 한국에 와서 깜짝 놀라 자빠질 수밖에 없는 3위는 바로 도로입니다. 북한은 1964년부터 도로 정비 및 관리 사업의 효율화를 위해 도로를 6개 등급으로 구분하고 있으며 1에서 5등급 도로는 대부분 2차로 운용되고 6급 도로는 차량의 양방향이 불가능한 도로인데요. 고속도로는 6개 노선이 있는데 평양 남포, 평양 개성, 평양 원산, 평양 향산 도로는 4차선 도로인데 중요한 것은 지방에는 4차선 도로가 전혀 없고 평양하고 연결된 도로만 4차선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북청에는 김일성 동상이 있어서 그 주변에만 포장도로로 되어 있지비. 그 외에는 다 썩비레를 도로로 다녔지비.
그러다 보니 탈북민들이 한국에 와서 도로를 보면 놀라지 않을 수가 없죠. 북한의 열악한 도로를 보다가 한국의 시멘트로 되어 있는 도로를 보면 기가 막히게 놀라는 게 현실이죠. 그러면 북한 도로는 어떨까요? 보시다시피 북한은 1호 도로, 공항, 고속도로 빼고는 대부분 비포장 도로입니다. 고속도로도 크게 좋지 않습니다. 저도 장거리를 육로로 많이 다녀서 알지만 움푹움푹 파인 곳이 많아서 굉장히 불편해요. 도로 수리, 공사 또한 각 공장 기업소에서 할당량을 받아서 북한 주민들이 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고속도로가 북한의 일반 시골집 바닥보다 더 좋고 먼지 나지 않으며 심지어 가로등으로 환히 밝혀주고 도로 위에 도로를 보면 이게 내가 살고 있는 나라가 맞나 싶을 정도로 황홀하다는 표현이 저절로 나오죠. 심지어 평생 형광등 밝은 빛에서 살아보고 싶어 했던 탈북민들을 더욱 놀라 자빠지게 한 건 대한민국의 터널 안에 형광등과 벽에 붙인 타일이라고 해요. 한국 사람들은 어떻게 도를 저렇게 이렇게 잘 사는 나라가 되었단 말인가 라고 감탄을 자아낸다고 합니다. 너무 놀라가지고서 뭐 싹 다 뇌진탕 걸리겠습니다. 2위는 북한은 이동수단, 교통수단이 많이 열악한 걸 아실 거예요. 북한에서 일반 주민들의 자가용은 자전거, 오토바이가 유일하게 허락된 것이고, 오토바이는 북한 내에서 돈 좀 있는 사람들이 탈 수 있는, 우리나라로 말하면 비싼 외제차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탈북민들이 한국에 정착하는 과정에서 도로 위에 자동차나 주차된 자동차들을 보면 놀라서 기절할 정도죠. 자동차 공장인가? 자동차 판매하는 곳인가? 어지러울 정도로 많은 차들의 할 말을 잃게 하죠. 그래서 탈북민 남성들 대부분은 한국에 와서 돈을 벌면 가장 먼저 하는 것이 자동차를 구매하는 것인데요. 자신의 명의로 된 자가용, 즉 나라 것이 아닌 내 것이라는 것에 크게 환호를 하죠.
야, 내 생애 첫 번째 자동차 제니 이거 와, 내 자가용을 다 타다니 오래 살고 볼 일이다. 야, 기딱 차제야.
자, 마지막 대망의 1위는 북한 고층 건물 하면 떠오르는 게 바로 105층 류경 호텔이죠. 김정일의 지시로 63빌딩보다 더 높은 호텔을 지으라고 했었는데 현재는 평양의 애물단지가 되었죠. 이 외에도 평양엔 고층 건물들이 많이 있죠. 특히 려명거리의 고층 건물들은 굉장히 멋지기도 합니다. 단 그곳은 평양이라는 것이죠. 북한인 듯 북한 아닌 북한입니다. 그런데 탈북민들이 이렇게 고층 건물을 실제로 보고 놀라는 이유는 탈북민 대부분이 지방 출신들이기 때문이죠. 저도 그렇습니다. 평양 시민이 아닌 일반 북한 주민이기 때문에 저렇게 멋진 고층 건물에서 살 수도 들어갈 수도 없죠. 그런데 한국에서는 수도인 서울에도 지방에도 고층 건물을 마음대로 들어가고 심지어 통행증도 없이 다닐 수도 있고 살 수도 있으니 갑자기 간부된 느낌이고 대우를 받는 것 같은 기분에 놀라 자빠지는 건 당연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하나원에 있을 때 설날이어서 친척이 있으면 친척집 방문이 가능했는데 기차 타고 버스 타고 택시까지 타고 할머니 앞에서 내렸는데 어지러워 죽는 줄 알았습니다. 삼촌이 야, 니 이 아파트 몇 층인지 세봐라. 그래서 제가 15층쯤 세다가 헷갈려서 서너 번은 셌습니다. 그러니까 삼촌이 막 웃으시면서 귀 딱 막히지, 응? 이 아파트가 23층이란 말이. 그래서 제가 오지게
그러면 23층에 살면은 정전되고 승강기 아이 다니면 어찌입니까?
그랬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 외에도 탈북민들에겐 정말 놀랄 것이 많은 대한민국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멋진 대한민국을 선진국으로 만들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laughs>